안녕하세요. 부동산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위치 좋은 급매 꼬마 빌딩 소개시켜 드리려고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에 나왔습니다. 전면에 보시는 건물인데요. 어, 모양도 완벽한 직사각 형태로 건물의 노출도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드론 항공 촬영 영상을 통해서 주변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곳이 오늘의 매물 위치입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건물 형태가 완벽한 직사각 형태로 전면 길이만 사십 미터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표시되는 동그란 선이 매물 위치 반경 오백 미터, 그러니까 도보로 팔 분 내외의 거리에 아파트만 오천여 세대 이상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확실하게 아파트 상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상가 빌딩 건물 구성 알아보겠습니다. 대지 백이십이 점 이 평, 연면적 삼백사십칠 점 삼 평, 이천삼 년 오월에 준공된 지하 없는 지상 오 층 건물이고, 일 층부터 치킨집과 남성 전문 미용실, 이 층 미용실과 공실 하나, 삼 층 당구장, 사 층 공실, 오 층 노래방입니다. 추가로 옥상에 통신사 중계기가 설치되어 있어 월 십육만 오천 원 정도의 부가 수익이 있습니다. 건물 출입구 쪽 주차장 모습입니다. 주차 대수는 자주식으로 여섯 대 주차 가능하고요. 일 층에는 보시다시피 치킨집과 그리고 저 옆쪽으로 남성 전문 헤어샵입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왔고요. 바로 앞으로 남녀 화장실, 그리고 좌측으로는 승강기 확인됩니다. 승강기 내부 한번 볼게요. 승강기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 엘지 오티스 엘리베이터 구 인승짜리 육백 킬로그램짜리가 들어가 있네요. 걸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 모습이고요. 이 층은 현재 미용실과 공실 하나, 미용실이 이십 평 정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나머지 오십 평은 공실입니다. 자, 삼 층 당구장입니다. 삼 층 당구장. 손님들이 계셔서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사 층 모습이고요. 사 층은 현재 공실입니다. 약 칠십 평 정도 되겠습니다. 자, 오 층 모습이고요. 오 층 노래방 아직 영업 개시 전입니다. 자, 옥상 올라와 봤습니다. 야, 보시면은 주변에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아파트들 단지만 해도 오천여 세대가 넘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바로 수익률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매매가 십구억 오천만 원, 융자 칠억, 보증금 만실 기준 이억 칠천오백만 원, 현재는 이억 천오백만 원이고요. 월세 만실 기준 칠백팔십만 원, 현재는 육백일만 원입니다. 이율 육 퍼센트 기준 월이자는 삼백사십오만 원 정도 되겠고요. 절충이 들어가면 구억대로 인수하실 수 있는 매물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금리가 너무 높기 때문에 자금력이 되신다면 융자 금액을 최대한 줄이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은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